아, 중간쯤 했으면 <laughs> 했는데 <laughs> 저보고 결론을 내리는 <laughs> 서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는 창세기 여행을 하면서 어, 아담과 하와가 저였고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고 노아에게 주신 말씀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었고 정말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읽기 전에 꼭 그 기도를 혹시 소홀히 했으면 다시 하고 시작하는데 어, 이 하나님 이 하야통삼을 하면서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과 뜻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구속사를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정말 제 죄가 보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정말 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정말 영혼 살릴 수 있도록 이 말씀으로 내 나만 살 게 아니라 영혼 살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저에게 주세요. 꼭 그 기도를 빼놓지 않고 해요. 전에 대화체 할 때 이제 그 기도를 이렇게 했던 게 있어가지고 적어놓은 게 있어서 늘 앞에 성경 앞에다가 다시 적어요. 제가 이제 그 하야통삼 아 이제 대화체 할 때 적었던 거를 그렇게 놓고 꼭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어 그렇게 이제 읽기를 시작해서 이렇게 말씀을 읽고 어, 요즘에 목사님 새벽에 이제 주시는 말씀 새벽기도 못 나와도 하여튼 그날 가장 중요한 일 순위에다 두고 그 말씀 읽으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요약해서 하지 않고 요약을 잘 못해서 <laughs> 다 적어요. 하나도 안 놓치려고 또 하나도 안 놓치려고 정말 놓칠 게 없어서 듣고 또 혹시 놓친 거 있으면 다시 틀어가지고 되돌려서 이렇게 하면서 읽는데 어, 이제 특별히 어제 이제 주셨던 이제 아, 아니 이십 장 이십 장 통해서 철야 때 주셨던 그 말씀 통해서 이제 최근에 은혜 받은 거는 어, 그 말씀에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어, 거기다 제가 적었어요. 나도 선지자요 예언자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저에게. 그리고 하나님이 어, 아브라함 너는 내 거야. 근데 주금란 너는 내 거야. <laughs> 근데 제가 항상 넘어지고 늘 낙심한 게 뭐냐면 어, 믿음이 하늘까지 올라갔다가도 제가 이렇게 포기하고 싶고 내려놓고 싶은 적이 뭐냐면 제 자신 때문에 제 자신이 안 되는 부분들. 이제 저희 친정엄마가 이제 여기 인천 사시는데 권사님이세요. 오래 신앙생활 하셨는데 전화 통화하다가 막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끊어라 그러고 팍 끊으셔요. 그럼 저는 얼마나 상처가 되는지 몰라요. 근데도 어, 엄마가 아니라 영혼이잖아요. 그 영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찌질한 아브라함을 변화시키셔서 이제 에이에스해서 그 이제 맞춤형 에이에스, 하나님은 그냥 에이에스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맞춤형. 그래서 어, 제, 우리 자신도 그렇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그렇고 아예 저 사람은 안 돼, 절대 그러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 그 사람대로 저는 저대로 맞춤형으로 에이에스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붙여준 그런 영혼들이 있어요. 이제 좀 오래된 분도 있고 최근에 사십 일 작정 정도 이제 사관학교 학생이에요, 제가. 그래서 첫째로는 사십 일 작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빨리 했어요. 매도 먼저 <laughs> 받는 게 낫다고. 매는 아니지만 하여튼 사십 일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또 은혜죠. 그렇게 바쁜 중에 하려고 하니까 그게 되더라고요. 딱 끝나는 날 제가 항상 마음에 저희 집이 오류동역에 그쪽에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전도를 하는데 여기까지 이제 매일 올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래서 하나님 늘 이제 아, 이쪽에 있는 영혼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우리 예심교회로 인도해서 이제 어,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 민족복음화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사십 일 끝나는 날 역곡역에 내려서 그날 목사님 먼저 오셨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제 전철 타고 오류동역에서 역곡역에 내려서 이렇게 그날도 전도하면서 오류동역에서 이제 전도할 시간이 없어서 역에서 하다가 이제 역곡역에 와서도 이렇게 하다가 이제 버스 타러 공일칠 다시 일 번 타러 오는 길에 어떤 여자분이 가방을 뒤적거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는 예심교회 주금란 사모회 혹시 교회 다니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제가 이제, 어, 명함 전도지를 줬더니 저 이 교회 알아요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교회에서 전에 자기 아플 때 누가 이렇게 죽도 사줬대요. 자기가 그래서 늘 미안한 마음이 있다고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는 거예요. 자기도 전에 전도하러 다녔는데 어, 그 성경책을 줘서 성경책 사주면 교회를 나오겠다는 거예요. 근데 <laughs> 아유 성경책 그게 문제예요. 얼마든지 사드리죠. 이러면서 쭉 나오는데 저 버스에 앉아서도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쪽에서 다른 사람 듣는 데서 가까이 갔으면 아, 그냥 앉으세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붙여준 영혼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놓치지 않고. 근데 그분이 머리를 두 번 다치고 식도염 이제 그 도 있고 다리도 이렇게 힘들어서 걷다가 이렇게 부딪히면 그냥 넘어지기도 잘하고 온몸이 온몸과 영혼이 어떻게까지 갔냐면은 어, 하나님이 자기 계시면 자기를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해서 점쟁이한테 가서 <laughs> 점까지 쳐갖고 비방까지 받아서 하려고 하는 찰나에 저를 만난 거예요. 너무 하나님이 정확하신 거예요. 여기 가까운 데 사세요. 여기서 한 오 분 거리. 그래서 하나님이 붙여준 영혼이다. 그래서 저를 에이에스에서 쓰시는지 연결해서 제가 보니까 아브라함을 변화시키셔서 그렇게 복덩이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도 반드시 너를 내가 치료하고 고쳐서 복덩이 만들고 말 거야. <laughs> 하나님이 강하게 만들고 말 거야. 애절하고 간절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그래서 제가 낙심되는 그 상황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나를 이렇게 변화시켜서 하나님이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그래서 그걸 이제 하나님께 맡겼어요. 그래서 다시는 이렇게 믿음이 땅바닥에 떨어지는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고 그 말씀을 붙들게 됐어요, 이번에요. 그리고 그런 분들도 나에게 붙여주신 또 여기 가까이 사는 이제 또 다른 몇 분들이 계세요. 예비신자들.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놓지 않고 나를 에이에스에서 쓰시려고 이렇게 준비하시는데 나도 그 영혼들을 놓치면 안 되겠다. 우리 친정 엄마도 권사님이 아니라 친정 엄마가 아니라 정말 한 영혼으로 보고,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너무 마음이 상해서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엄마한테 이제 그날도 전화해서 물어보고 뭘 좀 해서 사서 가져가려고 했는데 엄마가 다른 얘기 막 하다가 그렇게 스스로 그냥 화가 나가서 끊으신 거예요. 그래서 가고 싶지 않은데도 그, 어, 지지난 금요일 날 철야하면서 제가 그 다음 날 힘을 얻어갖고 토요일 날 이제 손녀들도 봐야 되는데 걔네들도 데리고 목사님하고 뭐 사가지고 갔어요. 돌파해야 되잖아요. 이겨야 되잖아요. 그 영혼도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영혼을 놓치지 않은, 특별히 이번에 이 십 장을 통해서 절대로 내가 어떤 영혼이든지 나에게 붙여주신 영혼을 어, 친정 엄마든지 뭐 자녀들인지 또 우리 아들 삼식이 아들 <laughs> 하나님이 직장 잘 다니다가 작년에 신대원 가겠다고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어요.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걔한테도 또 섬겨야 되잖아요. 이 하야통삼 하기 위해서. 그리고 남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남편하고도 이렇게 보이지 않은 때로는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하나님이 그래 부족하니까 예수님 필요하지. 그래서 아, 이제 <laughs> 나는 죄인이구나. 목사님 말씀드린 죄인이구나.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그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우리가 생각하기에 크고 작은 죄가 있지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인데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죽어주셨구나. 그 죽어주신 그 값은 우리의 죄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잖아요. 다 이루신 거를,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 이미 끝났다. 십자가에서. 예, 그렇게 감사하고 어, 이제 매일 말씀에 은혜 받으면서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